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문사저 칠백구십육 평, 엠비의 이 점 오 배, 경호동 건축비는 박의 이 점 오 배. 지난 월요일 문 대통령 사저를 문제 삼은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의도적으로 외면한 게 몇 가지 있죠. 먼저 가격. 개별 주택 공시가격 기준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사저 건물은 백억대, 땅값은 공시지가 기준으로 칠십육억대. 한편 양산의 사저 부지는 공시지가 기준으로 칠억대, 땅값만 비교해도 열 배 차이고 건물을 포함해 비교하면 서른 배 차이는 좋게 날 겁니다. 또 생략한 건 건물의 크기. 문 대통령이 살게 될 건물의 크기는 대략 백십 평대, 이명박 전 대통령은 삼백육십 평대. 여기서도 세 배 차이가 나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삼성동 사저도 같은 방식으로 비교하면 문 대통령의 최소 열 배 이상 비쌉니다. 당연합니다. 두 전직의 사저는 논현동, 삼성동에 있고 문 대통령은 양산 시골에 있으니까요. 경호동 건축비가 늘어난 건 경찰이 수행했던 사저 경비를 경호처가 맡게 되면서 경찰 예산에 잡혀서 빠졌던 비용이 포함돼서 그런 겁니다. 더 비싸게 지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의 일부만 전달함으로써 진실을 왜곡하는 전형적인 수법이죠. 최근 부동산 이슈에 예민해진 민심에 현 정부는 대통령 자신의 부동산마저 위선적이다 라고 불을 지르기 위한 기술이 들어간 거죠. 조선일보가 이러는 거야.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만 문제는 제가 보기엔 포탈입니다. 지난주 스트레이트에 따르면 이런 보수 매체 포탈 노출 비율이 진보 매체 포탈 노출 비율에 비해서 적어도 열 배 이상이 많습니다. 대한민국의 보수 인구 비율이 진보보다 열 배가 많나요? 뉴스의 게이트웨이가 이렇게 심각하게 왜곡돼 있다는 거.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